종량제 쓰레기 봉투 거치대를 소개합니다. 본 제품은 종량제 봉투 칠십오 리터 거치용과 오십 리터 거치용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제품 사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제품은 기둥 두 개, 뚜껑 손잡이, 기둥 연장대 두 개, 육각렌치, 그리고 종량제봉투 고정 프레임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 조립은 매우 간단합니다. 사각 프레임 한 개를 바닥에 놓은 후 기둥 두 개를 세우고 제공된 육각 렌치로 볼트를 조입니다. 이때 볼트 방향은 바깥쪽을 향하게 하고 볼트는 너무 세지 않게 가볍게 조여주세요. 이어서 상부 사각 프레임을 기둥에 삽입하고 가볍게 볼트를 체결합니다. 조립이 모두 끝났습니다. 매우 간단하죠? 칠십오 리터 종량제 쓰레기 봉투를 거치하겠습니다. 사각 프레임의 텐션이 작용하여 종량제 봉투가 항상 팽팽하게 유지됩니다. 폐기하는 쓰레기 종류에 따라서 더 높은 거치대가 필요할 경우 제공된 연장대를 기둥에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전보다 거치대가 높아졌습니다.
무겁고 양이 많은 쓰레기를 봉투에 버려도 거치대가 쓰러지거나 무너지지 않습니다. 봉투에 쓰레기가 차면 거치대에서 간편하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 환경에 따라서 제품 포장 박스는 뚜껑과 받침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공된 손잡이를 상단 포장 박스에 부착합니다. 하단 포장 박스를 바닥에 놓고 거치대를 올려놓습니다. 손잡이가 부착된 상단 박스 뚜껑을 닫습니다.